화질이더 좋아진 것 같지 않습니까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물론 와이프고요 갤럭시 Z 플립2 바꿨습니다 루시왜 왜냐면 오늘 장모님이 드디어 다시 떠나십니다 스페인으로 루시구는시 친구는 야 친구는 이 친구는 그래서사기 싫은 거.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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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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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네. 바 네. 그래서 오늘 낮에 인천 차이나타운에서 조금 관광하고 했는데 어, 거기서 좀 비디오를 찍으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춥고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밖에서 어두오돌떨습니다 맞아 루시야? 응. 오 많이 추웠어? 방도 응. 하고 콜라 리라 셔츠야 물이 아네 그래서 이번에 한한달반 있다 가시는 건데 원래 막 한국 오실때는 거의 2주? 2주씩 정도해서 두번 오셨었는데 이번에 한달반 계셔가지고 좀 평소보다 오래 계셨는데 어 이번에 빈자리가 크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특히 루시아도 그렇고 뭐 특히 루시아 엄마가 제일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지 않을까요? 친정엄마 가시니까 테레사입니다 엄청 많이 컸죠? How do you feel now? She's checking life. How, oh, cool. eh? How do you feel now? Like shit. Huh? Like shit? There like is shit. Mm -hmm. <laughs> Very shit? 마지막 만찬을 즐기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루시야 냠냠 루시야 냠냠 응. 온. 야 저기 있다 야야 불러 야야 야야해 루시야 야야 불러 아 큰일이다 지금 루시야 너무 잘 뛰어 놀고 있는데 집에 와서 자야 되는데 지금 차에서잘 확인됐다. 아. 아빠. 안 이름이 아 100kg? 왜 잠깐만 말 했다. 잠깐만. 어. 루시안 14.5 정도 합니다. 와, wow, this a b s o l u t 왜? 루시아 더 스웨이트 댓. 78.3kg. 이게 앱솔루트 임포시블? 1kg more than adham? 진짜? Ah, so... 무사히 체크인이 끝났습니다. Your baby going crazy. <laughs> 역시 딸내미 한 명은 아직도 디저스트 크라이스, 피노 패밀리 비드 장모님! 루시아, 안녕 카트탄 <laughs> <laughs> 러시아. 빠빠. <laughs> 이제 탑승 하호 이제 탑승하로 가고 있습니다. 아, 9시 10분.

야야 안녕. 야야 안녕. o 야야 안녕. 야야 안아 줘. 안아 줘. 야야 안아 줘. 시 리뇨. a a 야야 안녕. 안녕. 얘야, 안녕. 맨디라디 살아 야 갔잖아. 맨맨. 맨 루샤. 미미